게임은 지오메트리 대쉬입니다. 지오메트리 대쉬 이 단계를 클리어, 이 단계 코인 세 개 다 먹, 먹는 법이랑 깨는 법 강의 영상을 올리려 합니다. 자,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첫 번째입니다. 자, 여기, 저기 저 방금 노란색을 보셨나요? 자, 점프를 하는 게 아닌 점프보다는 살짝 더 높은 데로 이제 올려줍니다. 가만히 있어도. 자, 여기서 이렇게 해주고요. 꾹 눌러줍니다. 한 번은 누르고 세 번은 누르고요. 이렇게 페이크니까 이거는 꾹 눌러서 피해주시면 됩니다. 두 번을 눌러주고 여기서 잘 가다가 여기서도 꾹 눌러주고 그래서 한 번 기다려준 다음에 계속 꾹 눌러주세요. 하나, 둘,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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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 그리고 여기서 이제 곧 있으면 코인이 나와요. 두 번 점프한 다음에 기다리시면 코인을 먹을 수 있습니다. 한 번, 한 번. 이렇게 노란색을 많이 타줘야 돼요. 이 맵은 노란색을 많이 타야 돼요. 비행기인데 여기서 코인이 나오는데 여기서 여기로 쏙 들어가서 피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여기는 꾹 눌렀다가 이제 여기는 하면 되고, 여기서 이제 곧 있으면 코인이 나오는데 두 번 점프한 다음에 한 번, 한 번, 한 번 이렇게 잘 가다가 두 번 점프한 다음에 기다리고 점프를 해주면은 코인을 또 먹을 수 있습니다. 점프를 좀 하다가 한 번, 한 번, 한 번, 한 번 한 다음에 요리조리 잘 하면은 끝납니다. 오늘 코인 강의는 끝났습니다. 자, 이제 실전을 한번 보실까요?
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